안녕하세요. 매주 항행 안전 정보를 전하는 주간 항행 정보입니다. 3월 셋째 주도 쉽고 빠르게 안내해드립니다. 먼저 항행 통보입니다. 해도번호 2713 추자군도에서 제주항 해도의 보정도가 간행됐습니다. 보정도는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다운로드 가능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해안 안마도 부근 해상의 해상 기상관측타워를 보호하고 안전항해를 지원하기 위해 등대가 신설됐습니다. 등대는 섬광등, 주기 8초, 광달거리 8마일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항행통보 11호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서해안 구시포항 부근에서 수로 측량이 실시될 예정입니다. 기간은 3월 20일부터 23일까지입니다. 항해 및 조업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항행 경보 알아보겠습니다. 해상 사격훈련 구역과 일정 안내입니다. 먼저 대한해협 제주도 남동방 해상에서 3월 18일부터 22일까지 실시될 예정입니다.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진행됩니다. 훈련구역이 넓은 만큼 해당 구역을 재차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속초항 부근에서 3월 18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예정돼 있습니다. 동해안 감포항 남방에서 3월 21일과 22일에 진행되겠습니다. 시간은 오후 5시부터 10시까지입니다. 야간에 실시되는 만큼 시간과 구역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안전운항하시기 바랍니다. 주간항행 정보였습니다.